어느덧 날씨가 풀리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추울 때 우리 한국인들은 매년 그렇듯 붕어빵이나 방어, 과메기 등 겨울 제철 음식을 먹으면서 겨울을 보내곤 합니다. 여름에는 물회, 겨울에는 붕어빵 등 계절마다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기다렸다 먹는 재미도 아주 쏠쏠합니다. 많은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음식인 굴이 떠오르곤 하는데요. 사실 굴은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상당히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으로 유명합니다. 바다의 우유라고 불릴 정도로 칼슘이 풍부하고 영양가가 뛰어난 음식으로 굴 특유의 향이 있고 탱글탱글한 식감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굴의 비릿한 향이 싫고 굴 특유의 탱글탱글한 식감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음식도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만을 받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좋건 싫건 간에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이 이 굴 먹는 모습을 보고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충격받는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 중 첫 번째는 바로 굴 가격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굴은 한 팩에 7,000원 남짓합니다. 심지어 세일이라도 하는 날에는 3,000원, 4,000원 하기도 하죠. 한국에서 이러한 굴 가격은 그냥 당연합니다. 굴 한 봉지에 10,000원이 넘어가면 괜히 비싸다는 생각이 들고 들었던 굴을 내려놓곤 합니다. 비싸니까요. 실제로 굴이 유명한 천북 굴단지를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굴찜 4만원, 굴구이 5만원 합니다. 언뜻 가격만 보면 비싸 보이지만 굴이 들어가는 양과 알맹이가 실한 굴 크기를 보면 충분히 납득이 가실 겁니다. 심지어 이만큼을 먹는데 고작 이 가격이라고? 하는 생각마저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에게 굴 한 봉지 6, 7천원 하는 돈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실제로 해외에서 굴 한 봉지가 아닌 굴 3, 4개의 가격은 한국 돈 10,000원 가량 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더 비싼 곳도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외국인들이 한국에 왔을 때 이 굴 때문에 놀라는 이유는 너무 저렴해 굴을 숟가락으로 막 퍼먹기도 해. 정말이지 어이가 없을 수밖에요. 굴 가격이 엄청나게 비싼 국가는 대표적으로 이탈리아가 있습니다. 과거 TV 예능 프로그램 수요미식회에 출연한 알베르토는 이탈리아에서는 굴이 엄청 비싼 음식인데 시장에 갔더니 그걸 그냥 까서 드시더라. 심지어 비싼 굴을 2개씩 막 집어 먹더라 라고 하면서 한국에서 충격받은 일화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굴 국밥에 대해서 이탈리아에서 만약 굴 국밥을 판매할 경우 그릇당 약 20만원 정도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말하기도 했을 정도로 이탈리아에서 굴 요리는 굉장히 귀합니다. 또 알베르토는 세상 어딜 가도 한국처럼 굴을 쌓아놓고 먹는 나라는 없다고 말하며 한국의 굴 문화는 철갑상어를 잡아 캐비어를 바로 먹는 느낌이 들 정도라고 하기도 했었죠. 사실 한국의 굴이 이렇게 저렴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역시 생산량이 워낙 많기 때문입니다. OECD의 2019년 각 나라별 굴 생산량을 비교해보니 중국이 522만 559톤으로 1위였고 그 다음이 우리 한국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32만 6,190톤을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이 미국, 일본, 프랑스 순이었죠. 생산량을 보면 중국이 압도적이지만 이걸 인구 비례 생산량으로 따지면 한국은 1인당 약 6.1kg로 1위를 차지하며 생산량 1위인 중국은 한국의 절반가량인 약 3.7kg가 된다고 합니다. 때문에 한국의 굴이 이렇게 저렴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반면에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유럽의 경우 우리나라처럼 갯벌도 없어 양식도 어려운 환경이라 굴이 잘 잡히지 않아 굴 가격이 매우 비싼 거죠. 실제 이탈리아 새벽 수산시장에서 굴 한 개당 가격은 무려 3,000원 가량 한다고 하며 알이 실하고 좋은 건 개당 7,000원 가량 한다고 합니다. 도매 가격임에도 굴 가격은 매우 비싸기 때문에 레스토랑에서는 더욱 비싸게 판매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굴 가격이 비싸다 보니 이탈리아에서는 고급 샴페인 안주로 굴을 먹는다고 합니다. 그에 반해 한국에서 굴은 최고의 소주 안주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외국인들은 한국의 유튜버들이나 한국 사람들이 굴을 숟가락으로 막 퍼먹는 모습을 보고 기겁을 할 정도라고 합니다. 외국인들이 놀라는 이유는 이뿐만이 아닌데요. 한국은 굴이 이렇게 많이 생산되고 대중적이다 보니 굴 요리가 너무너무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한식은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다 보니 한국의 모든 음식들이 외국인들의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에서 그렇게 비싼 고급 식재료가 한국에서는 집에서도 해먹는 가장 서민적인 음식이고 때문에 생겨난 정말 다양한 굴 요리에 충격받곤 한다죠. 그렇다면 외국인들이 좋아하면서도 놀라는 한국의 굴 요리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굴무침인데요. 굴무침은 새콤달콤 맛이 좋아 밥 반찬으로도 최고인데요. 오동통하니 부드러운 굴과 쪽파를 넣어 매콤하고 감칠맛 나는 양념으로 입맛을 돋우어주는 요리입니다. 밥에 먹으면 밥도둑, 술과 먹으면 술도둑이 되는 음식이죠. 두 번째 음식은 굴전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고소하고 부드러운 굴전은 호불호 없이 누구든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다음 세 번째 음식은 굴국밥입니다. 밥 한 술 넣어 먹으면 든든한 굴국밥은 굴국을 끓여낸 시원한 국물에 밥과 함께 국으로 먹어도 좋고 국밥 스타일로 밥을 말아 먹어도 좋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굴밥인데요. 굴밥은 간단하면서도 매우 영양가 높은 음식인데요. 굴을 넉넉히 넣어 밥을 짓고 뜨끈한 밥 위에 양념장을 넣어 슥슥 비벼 먹으면 밥 한 그릇으로는 부족하다 싶은 음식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으로는 굴튀김입니다. 신발도 튀기면 맛있을 것 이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튀김 요리는 그야말로 반칙인데요. 특히 맥주나 콜라 같은 탄산이 있는 음료와 먹으면 환상의 콜라보를 보여주는데요. 바삭한 튀김 속에 바다의 향이 듬뿍 담긴 굴튀김은 정말로 호불호 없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이 밖에도 굴젓이라든지 굴보쌈 등 한국에서는 굴 하나만 가지고도 수십 가지의 요리를 해먹곤 합니다. 외국에서는 굴이 너무 귀해 절대 그럴 수 없는데 말이죠. 그렇다 보니 외국인들은 한국에 왔을 때 그렇게 충격받고 놀라고 한다죠. 그럼 지금부터 관련 해외 반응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이 굴을 먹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정말로 충격적일 때가 많다. 어떻게 저렇게 많은 양을 아무렇지 않게 먹는 건지, 심지어 버리는 사람들도 있다. 만약 이탈리아였다면 그 미친 사람 취급당했을 텐데 말이야. 굴 요리가 이렇게 다양한지 몰랐습니다. 항상 굴을 얻으면 좋은 샴페인이나 와인에 생굴을 곁들여 먹었는데 한국인들은 정말 다양하게 먹네요. 부럽습니다. 튀김은 정말로 맛있을 것 같아. 세상에 어떤 나라에서 저 비싼 굴을 튀겨 먹을 생각을 했을까 싶어? 역시 한국은 뭐가 달라도 다른 것 같네. 맛있는 음식이 세상에 널리고 널렸지만 굴만한 음식은 없는 것 같아. 특히 회로 먹었을 때 가장 맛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너무 비싸서 먹기 힘들어. 부모님께서는 생일 같은 특별한 날에만 굴을 사다 주셨는데 한국에서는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먹을 수 있다니 좀 놀라운걸. 한국에서는 굴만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아. 저 많은 양이 고작 10,000원도 안 한다니 말이야. 물론 한국에서도 더 싱싱하고 좋은 굴은 비싸겠지만 이탈리아만 할까? 난 저들이 너무 부럽다. 굴무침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제 생각에는 골뱅이 무침과 비슷한 맛이 날 것 같아요. 소면을 삶아 먹어도 참 맛있을 것 같습니다. 꼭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당신 말을 들으니까 굴무침 정말 맛있을 것 같아. 혹시 여기 굴무침 양념 레시피를 아는 사람이 있을까? 아는 사람이 있다면 댓글로 꼭 부탁할게. 내가 가장 놀라웠던 건 굴무침도 굴무침이지만 굴무침의 활용도가 굉장한 것 같아서 그 점이 놀라운 것 같아. 밥이랑 먹어도 어울리고 술과도 잘 어울린다니 말이야. 대부분의 해외에서는 생굴을 먹는 걸 선호하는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요리로 먹다니 정말 신기한 것 같아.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